그쵸.
음, 생각.
생각으로.
어.
왜, 왜 내가, 왜 내가 이렇게 호의를 베풀었는데, 네가 왜, 뭔데, 내 호의를 거절해?
왜 나한테 그랬을까? 어, 음, 음. 그럼 내가 상대방에서 얘기해 볼게.
이런, 네. 예, 예, 예.
네가 호의를 베풀었지만 나는 아직 너를 못 믿겠어.
음,
자, 이러면 어때? 기분이?
음, 기분 나쁘죠.
기분 나쁘지?
네.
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.
예, 예. 음,
네가 금방 이제 호의를 베푼다고 해서 내가 네, 네가 바뀐 것처럼 나도 확 바뀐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.
음, 네.
자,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?
그렇죠.
근데 그 뭐야?
<laughs>
기분 나빠 아니면 이해가 돼.
어, 어, 어떤 게요?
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했잖아.
네. 음, 너를 못 믿겠다고.
어, 네가 나한테 어, 아직 너의 호의를 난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어. 자, 이렇게 말하니까 어때?
음, 어, 기분 나빠요.
기분 나쁘지?
네.
어, 그게 문제라니까. 왜 자네 마음처럼 다른 사람이 움직여줘야 되냐 이거야.
음, 음.
그건 아니잖아.